안녕하세요. 사회과학대학 문헌정보학과 이선빈입니다. 저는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사업을 중심으로 도서관 인문학 프로그램 경향을 분석한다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구상해 보았습니다. 먼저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사업이 무엇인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은 다음 세 가지를 목표로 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어렵게 느껴지는 인문학을 재밌고 유익한 인문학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주민에게 인문학을 향유하게 함으로써 자신과 역사를 성찰하고 삶의 행복을 추구하는 데 기여하고자 하며, 지역 주민이 이용하는 도서관을 통해 현장과 생활 속에서 함께하는 인문학을 구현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인문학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인문학의 일상화와 생활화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 위의 인문학 사업은 강연과 탐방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독서와 결합하여 새로운 독서 문화의 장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독서 문화를 활성화시키고 훨씬 다채롭고 흥미로운 문화 형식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은 사회 전반에 대한 자료의 효율적인 제공과 유통, 정보 접근 및 이용의 격차 해소, 평생교육의 증진 등 국가 및 사회의 문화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도서관 장서 외에도 지역 주민과 학생 등 도서관 이용자를 대상으로 기획되는 문화 프로그램이 도서관과 이용자의 경향을 나타내기 적합하다고 생각하여 해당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길 위의 인문학 사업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삼은 이유는 먼저 길 위의 인문학 사업이 전국적으로 많은 수의 도서관에서 시행되고 있으며 시행 프로그램의 만족도가 높아 문화 프로그램 경향을 알아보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도서관별로 시행되는 문화 프로그램을 하나의 사이트에서 지역, 연도별로 구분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분석이 용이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계획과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체 분석을 통해 전반적인 문화 프로그램 경향을 분석하고 연간 분석을 통해 시기에 따른 프로그램 경향의 변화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지역별 분석을 통해 지역 도서관별로 특화 서비스나 격차가 있는지 또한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도서관 문화 프로그램의 제목에서 프로그램의 대략적인 성격은 충분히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길 위의 인문학 홈페이지의 프로그램 안내 페이지에서 웹 크롤링을 통해 데이터를 수집하는 형식으로 진행했습니다. 크롬에 설치 가능한 Listly라는 웹 크롤링 프로그램을 통해 엑셀 파일 형태로 다운받았으며 2013년도부터 2022년도 6월 13일까지 업로드된 서울 경기 지역 프로그램 제목 데이터 1330개를 추출했습니다. 다만 일부 페이지에서 로딩 오류가 나 수집하지 못한 데이터가 있으며 서울 경기 지역을 제외한 타 지역은 시간 부족으로 수집하지 못했습니다.
데이터 전처리는 다음과 같이 파일의 프로그램명 앞에 말머리가 붙어있는 경우에는 엑셀 함수를 통해 제거했으며 말머리가 붙어있지 않은 경우에는 그대로 값을 들고 왔습니다. 칼럼 이름은 연도, 지역, 프로그램명으로 설정하고 각 칼럼에 해당하는 값을 아래에 입력해 주었습니다. 오렌지 프로그램을 통해 텍스트를 분석하는데 한국어는 조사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서 분석의 편의를 위해 워드 파일의 번역 기능을 이용하여 프로그램을 전부 영문으로 변환해 주었습니다. 또한 사업명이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이다 보니 관련 키워드가 대다수의 프로그램명에서 반복되었고 프로그램 경향성을 좀 더 쉽게 파악하기 위해 오렌지에서 텍스트 전처리를 할 때 도서관, 인문학, 길 단어를 불영어 리스트에 추가했습니다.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정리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1330개의 프로그램명을 한꺼번에 분석한 결과를 word cloud 형태로 나타낸 것입니다. 인문학 사업 프로그램이다 보니 Life, History, Reading, Future, Writing 등 인문학과 관련된 단어들이 대다수 빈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체 데이터 중에서 사업 초창기 시기라고 할 수 있는 2013년에서 2015년, 그리고 그 이후부터 코로나 이전 시기인 2016년과 2019년, 코로나 시기라고 할 수 있는 2020년과 2021년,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 시기라고 불리는 2022년 이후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지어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먼저 길 위의 인문학 사업을 시작한 초기 프로그램의 키워드 빈도 분석을 보면 Old, History, Culture, Heritage 등 문화, 역사, 전통 등의 주제와 관련이 있는 키워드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2016년에서 2019년 시기의 프로그램 분석을 보면 Together, People, Village, Neighborhood 등 공동체와 관련된 키워드가 중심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전 시기와 비교했을 때 퓨처이라는 키워드도 빈도수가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팬데믹 시기였던 2020년과 2021년의 키워드를 살펴보면 코로나, COVID, 팬데믹 등의 키워드가 등장하고 있고 코로나 블루의 영향으로 힐링, 마인드, 코로나 블루 등 마음 건강과 관련된 키워드도 같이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외에도 나를 서술하기, 나만의 자서전 쓰기 등 나에 대한 글쓰기와 관련된 수요가 높아진 이유로 writing 키워드의 빈도수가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기인 2022년을 보면 다시 코로나 이전 시기와 유사한 형태를 띠는데요. 대체적으로 비슷한 키워드들 가운데 환경, 지구, 메타버스 등 현재 많은 이슈를 끌고 있는 키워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지역을 기준으로 분석을 해본 결과입니다. 서울과 경기 지역을 비교해 보았을 때는 대부분의 키워드 빈도가 비슷하나 경기도 지역에서 수원, 평택 등 지역 이름을 언급한 빈도가 조금 더 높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은 2013년도부터 현재까지의 데이터를 수집한 것에 비해 경상도 지역은 2022년의 데이터 값만을 가지고 분석한 결과를 비교하는 것이라 완벽한 비교는 아니지만 서울과 경기 지역에 비해 바다, 숲 등 프로그램의 지역의 특색이 많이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글로 된 프로그램명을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을 때도 수도권 외 지역에서는 그 지역의 명소나 그 지역 출신의 위인, 문학인이 주제인 프로그램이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사업 프로그램을 서울 경기 지역 도서관을 중심으로 분석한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분석 결과 전 연도에 걸쳐 대부분의 프로그램 양상이 인문학을 중심으로 구성하되 코로나, 글쓰기, 환경 등 각 시기마다 사회적으로 관심이 높은 주제를 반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도권 외의 지방에 위치한 도서관일 경우 지역적 특색이 반영된 프로그램의 비율이 수도권 도서관보다 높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와 이용자 만족도, 해당 시기 사회 분야 인기 키워드 등을 함께 고려하여 분석한다면 추후에 도서관에서 문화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 참고할 만한 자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참고 문헌 페이지를 보여드리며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